네, 안녕하세요. 아이컨텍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이석현입니다. 지금 눈 상태 그대로 수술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정하기 이전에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떻게 개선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정한 다음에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다. 환자분이 오셨을 때 재수술을 충동적으로 결정한 경우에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할 때도 명확한 방법을 제시하기가 어렵고, 그리고 실제로 수술적으로 잘 되고 나서도 만족도가 매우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바를 확실히 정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성형외과 전문의와 직접 진찰을 통해서 흉살이 충분히 부드러워졌는지, 또 염증은 없는지, 피부 여분, 그리고 조직이 수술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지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서 수술해야지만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전 수술의 흔적과 눈에 보이지 않는 흉살, 조직의 변형 등이 남아있기 때문에 첫 수술에 비해서는 좀 자연스럽지 못하게 될 확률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. 첫 수술에 만족을 못했을 경우에는 어떤 부분을 개선을 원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딱 정해서 오셔야 되는데, 막연한 느낌으로 재수술을 결정하시면은 오히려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. 재수술의 경우는 시기도 문제가 됩니다. 저는 최소한 육 개월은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드리는데요. 너무 성급하게 최소한의 시간만 기다리고 재수술을 바로 진행한다거나 그것보다도 오히려 좀 앞당겨서 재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는 난이도도 더 높아지고 원치 않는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기 교정을 해야 하는 특수한 케이스를 빼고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기다려보고 본인이 이 부분을 꼭 개선을 원하는지 확신이 쓴 다음에 수술하라고 말씀드리고요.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더 신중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. 원하는 라인이 재수술을 통해서 가능한지 보기 위해서는 현재 눈 피부 상태, 흉터와 흉살의 상태, 해부학적인 위치 관계를 전부 다 따져봐서 판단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높이는 마음에 드는데 앞라인을 약간만 낮추고 싶다든지 뒷라인의 길이가 좀 짧아서 좀 늘리고 싶다든지 이런 어떤 너무 디테일하거나 막연한 느낌을 가지고 재수술에 임했을 때는 원하는 결과를 충분히 얻지 못할 확률이 높고요. 재수술의 경우는 첫 수술과 달리 약간만 높여도 본인 생각보다 좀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요. 라인을 좀 내렸을 때는 전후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올리고 내렸을 때 어떤 변화를 나타낼 수 있는 범위인지 아닌지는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이 부분이 개선 가능한지를 보고 결정해야 합니다. 실제로 재수술을 해서 전후 차이가 별로 없으면은 본인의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거든요. 본인이 원하는 정도의 눈에 보이는 변화가 가능한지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맞는 방법대로 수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눈 재수술은 초기 붓기는 비슷한지 보이지만은 잔붓기가 다 가라앉기까지는 조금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눈 재수술 이후에는 약간의 인내심이 좀 필요하다고도 할 수 있고요. 붓기가 좀 빨리 가라앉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한 이, 삼 일간 냉찜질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너무 집에 누워있는 것보다는 적당한 활동을 하는 것도 빠른 회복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너무 자극적인 맵고 짠 음식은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. 수술 초반기에 눈이 좀 잘 안 떠지고 답답하다고 이마를 사용해서 눈을 뜨면은 라인이 자연스럽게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눈 근육으로 눈을 뜨는 연습을 자주 해주시면서 냉찜질을 같이 병행하는 것이 초기 붓기에 좋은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 여름철에 수술하셨을 때 상처가 좀 습해가지고 잘 아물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고를 너무 많이 바르거나 습한 환경에 너무 오래 계시지 않도록 좀 유지해 주시면은 상처가 좀 깔끔하게 아무는 데 도움이 됩니다.